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누군가가 미래에 대해 훤히 알고 있다라면 더 이상 오늘의 의미는 없습니다. 누구라도 미래에 대해 알 수 없기에 누구에게나 미래는 낯설고 두려운 시간입니다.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내일과 미래라는 시간은 언제나 호기심의 대상일 뿐이지요. 우리 모두에게 미래는 기대의 시간이면서 동시에 불안의 시간이기도 합니다. 예측할 수 없는 미래는 불안을 동반할 뿐 기회의 시간임은 분명하지요. 그런 의미에서 기회와 불안은 동지이면서 까다로운 동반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내일이 불안하면 미래를 예측하는 분석가들이 늘어납니다. 대개 전문가들의 예측은 우리와 같은 일반적인 사람들로부터 큰 설득력을 얻습니다. 각종 통계와 데이터로 무장된 분석 자료를 들여다보면 그 논리와 증거들에 솔깃해질 정도이지요. 솔깃하지만 사실 의심은 공존합니다. 그래도 미래가 불안한 사람들은 무엇이라도 붙들고 싶어 합니다. 이는 세상의 전망과 예측들이 주로 생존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내용은 사실 대부분 비슷합니다. 다가올 어려움을 예상하고 잘 대비하라는 흔한 정보들이거나 굳이 알아도 별 도움이 안 되는 내용들인 경우가 많습니다. 어쩜 우리들도 예측 전문가 수준인데 보다 전문적인 분들의 분석과 전망을 의지함으로써 안 좋게 예상되는 것들이 뒤집히길, 또 좋게 예상되는 것들 그 이상으로 좋아지길 바라고 그들의 얘기에 예의주시하는 것입니다. 미래가 불투명할수록 불안은 깊어집니다. 불안이 클수록 사람들은 미래의 촉각을 곤두세웁니다. 놀랍게도 우리 사람은 현실이 불안하면 미래에 대해 막연한 희망을 갖습니다. 거짓말이라도 희망을 말해주는 곳에 사람들은 의지하려고 몰려듭니다. 세상이 힘들어질수록 사이비류의 떠도는 각종 설들은 자꾸 많아져 갑니다. 헛된 희망을 부채질하는 거짓 예언자들이 나타나서 사람들을 들뜨게 만들기도 합니다. 안타깝게도 거기에 위험한 베팅을 하는 피해자들이 속출하는 것은 하루 이틀의 일이 아닙니다. 바쁘고 피곤한 현실 속에서 사람들의 삶은 더욱 힘들어지고 우울증이나 공황장애와 같은 정신적 혼란이 야기되기도 합니다.
우리는 공연한 미래 예측으로 허튼 희망을 유포하는 자들을 경계해야 합니다. 우리 힘과 지혜로는 미래를 알 수 없습니다. 인간은 예측할 뿐 내일이라는 시간은 비밀 커튼 뒤에 완벽히 숨어져 있습니다. 예측은 맞을 수도 빗나갈 수도 있습니다. 예측은 예언과 다릅니다. 아무리 기가 막힌 예측을 내놓는다 해도 세상은 여러 가지 변수로 가득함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현대의 변화 속도는 매우 가파르며 시간의 증폭이 불규칙하고 난해하기까지 합니다. 전문가라도 미래를 짐작하기 어렵다고들 하지 않습니까? 미래를 예측하기도 전에 현상은 미리 앞질러 나올 기세를 언제나 보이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시간의 변곡점상에서 필요한 것은 예측보다는 현재를 제대로 들여다볼 줄 아는 혜안입니다. 내일이라는 시간은 내 손 밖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손 안에 있는 시간은 오직 현재뿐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마태복음 6장 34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내일을 당겨 오늘 불안해할 필요가 없다는 말씀으로 받습니다. 미래를 예측하고 전망할수록 신기하게도 염려는 더욱 늘어날 뿐입니다. 미래에 대한 너무 많은 관심 때문에 오히려 현실에 대한 왜곡 증세가 심화되기도 합니다. 요즘 현실 부적응자들이 속출하고 있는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과거의 시간을 가공하고 현실을 왜곡하면 그저 미래는 공중 분해될 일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재미있는 이야기일 수도 있겠지만 내일에 대해 미리 아는 것은 도움보다는 손실이 더 크기 때문에 우리에게 가려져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바야흐로 오늘입니다. 오늘이 매우 중요하며 그러기에 이 하루의 시간에 대한 경외심으로 삶을 불태워야 합니다. 충실한 하루, 꽉 찬 오늘의 시간이 내일을 예측하게 만듭니다. 아인슈타인이 그랬습니다. 어제와 똑같은 삶을 살면서 다른 삶을 기대하는 것은 정신병 초기 증세다. 미래의 시간을 임의로 바꿀 수는 없지만 오늘은 바꿀 수가 있습니다. 내일의 혁명을 이야기하는 사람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혁명은 오늘의 일로 모든 것의 가능성을 시작해 하기 때문이지요.
대부분의 불안은 내일 때문이 아니라 바로 오늘 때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사실 미래가 불안한 것이 아니라 오늘의 시간 속에서 만족할 만한 삶을 살지 못하는 것이 바로 불안의 요인이 아닐런지요. 그렇습니다. 오늘이 불안하면 내일은 더 불안해집니다. 내일은 요행으로 맞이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아닙니다. 미래보다 현실을 읽는 능력이 미래를 여는 통찰력이지요. 미래에 대한 전망으로 나를 세우기보다 현실에 대해 더욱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얼어붙은 땅을 뚫고 나오는 봄날의 새싹이 치열하게 겨울의 시간을 살아내고 나온 것처럼 미래보다 현실을 치열하게 사는 것이 미래를 예측하는 가장 최선의 선택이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결국 미래는 오늘에 달려있는 지금의 다음입니다. 지금이 없으면 다음도 없고 미래도 없습니다. 미래를 예측할 순 있지만 정확한 미래 예측은 오늘로 이미 좌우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은 우리의 미래를 계획하시기도 하지만 오늘의 땀과 열정, 최선을 지금 우리에게 요청하고 계십니다. 오늘 하루 어떻게 살아가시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최선을 다하여 살아갈 뿐입니다. 오늘 하루도 복되고 귀한 하루, 최선을 다하는 하루를 통하여 훗날을 생각하며 웃을 수 있는 축복의 하루가 될 수 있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응원합니다.